제가 조금 현실을 처음 느꼈을 때는 제가 갈 수 있는 대학 리스트를 딱 받았을 때 내가 갈 수 있는 데가 여기라고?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요. 좀 인정을 할 수가 없는 거죠. 저 같은 경우에는 좀 방법을 모르니까 사실 그냥 갔죠.
팀장님은 그 당시에 방법을 몰랐는데 지금 친구들은 아직 늦지 않은 거죠?
네. 아, 네. 아직 늦지 않았죠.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4, 5, 6등급인 경우에는 재수보다는 편입 쪽을 많이 추천드려요. 이길 수 있는 싸움을 하라는 말이 있잖아요. 사실 수능은 4, 5, 6등급 학생들에게 너무 불리한 싸움터예요. 많은 분들이 1, 2, 3등급 학생들이랑 4, 5, 6등급 학생들 차이가 그냥 눈에 보이는 성적 차이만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단순히 공부량이 부족하니까 더 많이 하면 되겠지 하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더 근본적인 문제는 1, 2, 3등급인 친구들은 이미 공부를 하는 게 익숙해져 있는 상태고 4, 5, 6등급인 친구들은 공부를 하는 것 자체가 익숙하지가 않아요. 당장에 1, 2, 3등급인 그룹이랑 4, 5, 6등급인 그룹을 모아놓고 같은 시간 동안 공부를 시키고 비교를 해보면 1, 2, 3등급인 그룹이 시간 대비 효율이 더 나올 거거든요. 공부 체력이라고 하잖아요. 4, 5, 6등급이 재수를 한다는 건 몇 년간 매일 달리기를 했던 육상 선수를 상대로 오늘 처음 달리기 시작하는 사람한테 몇백 미터 뒤에서 출발해서 이기라고 하는 거랑 다를 게 없는 거예요. 체력적으로도 부족한데 선수를 상대로 핸디캡까지 짊어지고 뛰어야 되는 거죠. 당연히 유리하죠. 근데 1, 2, 3등급은 편입을 안 하죠. 이미 달리기에서 우승을 할 수 있는데 갑자기 수영을 할 필요는 없잖아요. 실제로 1, 2등급 정도 되는 친구들은 원하는 대학을 갔을 거고 안정적인 2등급 정도면 1년 더 준비해서 원하는 대학 충분히 가거든요. 1, 2, 3등급인 친구들은 이미 수능이 내가 이길 싸움인 걸 알아요. 그러니까 굳이 딴 방법에 눈을 돌릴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편입은 대부분 4, 5, 6등급이 도전을 해요. 일단 1차적으로 나랑 비슷한 체력에 비슷한 출발점에서 경쟁을 할 수 있는 거죠. 인터넷에 찾아보면 진짜 여러 가지 이유가 나오는데 저는 딱 세 가지가 가장 핵심이라고 봐요. 첫 번째는 준비해야 하는 과목이 영어 하나예요. 이공계를 희망한다면 여기에 수학까지 해서 2개. 공부 습관이 잡혀있지 않은 친구들이다 보니까 여러 과목을 준비하려고 하면 정말 힘들 거거든요. 근데 딱 집중해서 한 과목 혹은 두 과목만 파면 되니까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두 번째는 경쟁률인데요. 편입은 뽑는 사람이 적어서 더 불리한 거 아닌가요? 하고 물어보는 경우가 있는데 자리가 100석이 있어도 10,000명이 몰리면 100대 1이고 한 자리가 있어도 10명이 몰리면 10대 1이거든요. 이건 그냥 본인이 가고 싶은 대학에 가고 싶은 학과를 인터넷에 경쟁률 검색해서 비교해보면 바로 확인이 가능하니까 제가 더 설명할 필요도 없이 바로 납득이 될 거예요. 세 번째는 제한 없이 지원이 가능하다는 건데요. 정시는 고를 수 있는 대학이 딱 3개잖아요. 편입은 제한 없이 지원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실제 편입 지원하는 친구들을 보면 8개에서 10개 정도를 지원하는 경우도 흔하거든요. 기회가 많으니까 성공 확률도 올라가겠죠. 정리하자면 딱 필요한 과목만 집중할 수 있고 경쟁률도 더 낮으면서 기회까지 많으니까 재수보다 편입이 유리한 거죠.
이건 편입 준비할 때 진짜 실수 많이 하는 건데 아는 사람도 있겠지만 몰라서 1, 2년 손해보는 친구들 진짜 많이 봤거든요. 이거는 진짜 중요한 거니까 만약에 편입이 본인한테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이 들었으면 딱 이 부분만큼은 꼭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수능이랑 편입의 가장 큰 차이점은 수능은 고등학교를 졸업하면 시험을 볼 수 있고 편입은 대학교를 다니다가 시험을 볼 수 있다는 점인데요. 수능은 고등학교 때 공부한 걸 시험을 보지만 편입은 대학교에서 배우는 걸로 시험을 보지 않아요. 그런데 편입이라는 게 생소하다 보니까 많은 학생들이 실수를 하는 게 편입을 목표로 하고 있으면서 성적 맞춰서 아무 대학교나 들어간다는 거예요. 고등학교 다니면서 수능 준비를 했으니까 대학교 가서 편입 준비하면 되겠지 하고 잘못 생각하는 건데, 만약에 재수를 한다고 하면 성적 맞춰서 아무 대학이나 들어가고 대학교 다니면서 수능 공부할 거 아니잖아요. 수능 공부를 어떻게 하면 가장 많이 효율적으로 할 수 있을까 고민해서 스케줄을 짤 거잖아요. 이게 편입도 마찬가지거든요. 어떻게 준비를 하는 게 가장 많은 시간을 확보하면서 효율적으로 편입 공부를 할 수 있을까, 이걸 고민해서 어떻게 편입을 준비할지를 정하는 게 핵심인 거죠. 실제로 편입에 성공한 친구들은 절대로 대학을 다니면서 편입 준비를 하지 않아요. 대학을 다니다가 편입을 하는 경우도 물론 있는데 다니면서 편입 공부를 병행하는 게 아니고 딱 편입 지원할 수 있는 정도만 학년을 채우고 휴학해서 1년 더 편입 공부를 따로 하는 거거든요. 사실상 편입이 목표인데 이렇게 준비하는 거는 손해예요. 졸업을 하지도 않을 대학을 비싼 등록금을 내가면서 2년이나 다니고 거기에 추가로 1년을 편입 공부를 해야 된다면 이건 그냥 돈 낭비에 시간 낭비거든요. 그래서 최근 편입을 준비하는 친구들은 대부분 학점은행제로 온라인 강의를 들어서 학점을 따요. 대학을 가서 학점을 따고 그 이후에 1년을 따로 편입 공부를 하면 3년이나 걸리는데 대학에 갈 필요 없이 바로 편입 공부하면서 온라인으로 편입 조건 맞추는 거죠. 그리고 대학교를 가면 2년을 다녀야 편입 지원 자격이 생기는데 학점은행제는 1년만 준비해도 편입 지원 자격이 생기니까 편입에 있어서는 학점은행제가 지름길이나 마찬가지거든요. 아마 편입을 조금 알아본 친구들은 심심치 않게 학점은행제 이야기가 나오니까 이게 뭔가 싶었을 수 있는데 편입에서는 가장 효율적인 수단이라서 많이 언급이 되는 거예요. 실제로 편입준비생이 가장 많이 모이는 곳이 편입학원이잖아요. 편입학원에 가보면 학점은행제를 병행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만큼 편입을 할 때 학점은행제를 하는 게 유리한 선택이라는 거죠. 편입은 실제로 4, 5, 6등급 친구들이 역전의 발판을 찾는다면 진짜 좋은 선택지고, 실제로 수능으로 엄두도 못 냈던 대학에 진학을 하는 친구들도 꽤 많아요. 그런데 워낙 장점 위주로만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정작 본인한테는 편입이 맞지 않았는데 잘못된 선택을 하는 경우도 제법 많거든요. 그러니까 혼자 인터넷에만 의지해서 알아보려고 하지 말고 편입에 관해서 잘하는 분이 있다면 꼭 조언을 구해 보시고요. 만일 주변에 그런 사람이 없어서 답답하다면 그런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상담 창구를 열어놨으니까 부담 없이 문의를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는 편입의 장점만이 아니라 좀 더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게 편입의 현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거니까요. 다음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상담을 받아보고 싶다면 영상 하단 카카오톡 링크를 눌러주세요. 실시간 상담은 1번, 상담 안내는 2번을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